자, 이번 문제도 그림이 있으니까 그림 위에 한번 그려봅시다. 포물선 y제곱은 팔 엑스 위에 점이 네 개나 있죠. 그죠? A, B, C, D 네 개나 있는데 에이비와 씨디가 y축과 평행하대요. 즉 x축이랑 수직이란 소리죠. 그러면 포물선의 성질 때문에 A와 B는 x축의 대칭, C와 D는 x축의 역시 대칭. 이 정도는 이제 알 수 있겠죠. 그죠? 자, 이때 그럼 사각형 이제 뭡니까? 사다리꼴이겠죠. 그죠? 등변 사다리꼴이죠. 심, 심하게 얘기하면. 자, 이 등변 사다리꼴이 있는데 넓이 구하는 겁니다. 근데 사각형의 등변 사다리꼴의 대각선의 교점이 포물선 F래요. 포물선의 초점 F래요. 그런데 포물선이 식이 y제곱 팔 엑스니까 F좌표는 이입니다. 이. 이건 뭐 쉽게 구할 수 있겠죠. 이때 디에프 길이가 육이래요. 자, 그러면 정의 써먹어야죠. 준선을 쭉 이렇게 마이너스 이를 그려보면 디에프 길이를 줘서 H 길이도 육이 되겠죠. 정의에 의해서. 그러면 요점 C와 D, 요점의 X좌표는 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럼 우리는 D좌표를 구할 수 있죠. 식을 알기 때문에 X에 사를 대입해보면 D는 사, 삼십이의 루트 씌우면 사 루트이니까 사, 사 루트 이. 그 다음에 C좌표는 사, 마이너스 사 루트 이. 되겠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에이비의 길이 또는 에이비의 X좌표만 알면 충분히 구해낼 수 있겠죠. 자, 이거 어떻게 구할까요? 얘를 구하는 방법이 엄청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에이에프의 길이를 A로 놓습니다. 그러면 A에서 수선 내린 거를 H-라고 하면 에이에이치 도 길이가 A가 되겠죠. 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X좌표를 표현할 수 있는 요점 좌표가 A 빼기 이라고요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어, 쌤이 요점을 그냥 P라고 하겠습니다. 요점은 그냥 Q라고 하죠. P의 X좌표가 A 빼기 이면 피에프의 길이를 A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이에서 A 빼기 이를 빼면은 요 길이가 나오니까요. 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요 빗금친 직각삼각형, 요 빗금친 직각삼각형 뭡니까? 닮음이죠. 닮음인데 이 길이가 이 맞나요? F의 좌표 이, Q의 좌표 사니까 어, 요 이가 잘 안 보이네요. 여기, 여기다 표시합시다. 요만큼 길이가 이, 그 다음에 빗변이 육이었으면 음, 어디 갔습니까? 아, 잠시만요.
어, 사라졌네요. 다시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디에프, D의 Y좌표니까 여기가 사 루트 이라고요. 그러면 빗금 친 거 두 개가 닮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피에프의 길이만 A로 표현이 되면, 표현 한번 해봅시다. 피에프 길이 너무 그림이 작네요. 피에프 길이를 A로 표현하면 이에서 A 빼기 이를 빼면 되겠죠. 그죠? 그럼 빼보면 얘가 사 빼기 A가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피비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고요. 왜냐면 요 두 개가 닮음이기 때문에 이 대 여기서 이는 요 길이입니다. 요 길이 이 대 사 루트 이는 큰 직각삼각형에서 요 에프큐 대 디큐입니다. 에프큐 대 디큐. 잠시만요. 자, 큰 직각삼각형에서 에프큐 대 디큐는 작은 직각삼각형에서 피비랑 똑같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피에프 길이가 사 빼기 A니까 피비 길이를 우리가 비례식에서 구할 수가 있다고요. 그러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피비 길이를 잠시 K라고 놓고 계산을 쭉 해보면 이케이가 안에 거 곱한 거 밖에 거 곱한 거 똑같으니까요. 이케이가 십육 루트 이 빼기 사 루트 이 에이입니다. 됐죠? 그러면 K는 팔 루트 이 빼기 이 루트 이 에이네요. 그러면 우리가 여기 피비 길이를 구했다는 거는 B좌표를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럼 B좌표는 뭡니까? 여기 X좌표가 A 빼기 이였죠. 콤마, 자, K 길이가 이거니까 물론 A로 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여기에 마이너스 붙인 이 루트 이 에이 빼기 팔 루트 이라고요. 자, 근데 이게 어디 위의 점입니까? 그죠? 그러면 대입을 합니다. 대입을 해보면 계산이 조금 귀찮긴 하네요. y제곱이니까 이 루트 이 에이 빼기 팔 루트 이의 제곱은 팔 엑스, 팔의 a 빼기 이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 루트가 보이지만 루트를 밖으로 빼내서 따로 제곱하면 이겠죠. 그죠? 그러면 약분 하나 해주고 약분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간단히 하면 여기서 이 빼내면 사 곱하기 a 빼기 사의 제곱이 사의 a 빼기 이니까 사도 약분이 되겠죠. 그럼 이제 이거 전개합니다. a제곱 빼기 팔 에이 더하기 십육은 a 빼기 이. 넘겨보면 a제곱 빼기 구 에이 더하기 십팔은 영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a는 육, 삼 이렇게 해주면 a는 삼.
또는 에이에프로 뒀죠. 에이에프. 그런데 그림 보면 알겠지만 디에프가 이미 육이었으니까 에이에프는 더 작아야 되니까 이때 A의 길이가 삼이 나온다고요. 됐나요? 자, A의 길이가 삼이면 우리 이제 쭉쭉 구하면 되겠죠. 등변 사다리꼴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, 자, 요거 아랫변이라고 합시다. 얘 길이 얼마? 팔 루트 이. Y좌표가 사 루트 이랑 마이, 마이너스 사 루트 이니까. 그 다음에 여기 윗변 길이 구해봅시다. 자, 윗변 길이가 A가 삼이었으니까 여기 대입해봅니다. A는 삼을 여기 대입해보면은 좌표가 육 루트 이에서 팔 루트 이 빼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나오겠죠. 됐나요? 그러면 이 좌표가 마이너스 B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는 거는 에이비 길이가 얼마인 거? 사 루트 이인 겁니다. 됐나요? 그러면 이제 사다리꼴이니까 높이만 있으면 되겠죠. 그죠? 높이는 빼기 이였는데 A가 삼이었죠. 그러면 P 좌표가 일이고 Q 좌표가 우리가 구한 거에 따르면 사니까 높이는 삼이겠네요. 삼. 그럼 사다리꼴 넓이 공식을 써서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를 해줍니다. 그러면 십이고 이로 나누면 육 루트 이고요. 곱하기 삼을 하면은 십팔 루트 이가 우리가 구하는 답이 나오는 겁니다. 자, 쌤은 지금 답은 오 번이죠. 그래서 쌤은 지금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했죠. 근데 풀이 방법이 정말 여러 가지입니다. 처음에 D 좌표를 구하는 순간부터 다르게도 풀 수 있어요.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? D 좌표 알고 F 초점 좌표 알죠? 그러면 B 좌표를 미지수로 두시고요. 뭐 A, B 이렇게 둡니다. 그러면 B는 포물선 위의 점이니까 식 하나 나오죠. 그 다음에 비에프랑 디에프는 기울기 똑같죠? 구할 수가 있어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이 문제는 도형이 조금 곁들여지기 때문에 처음에 D 구하는 것까지는 포물선의 정의를 쓰는 기본적인 문제고요. 그 다음부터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이제 B나 A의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.